임신 8개월 딸의 마지막 부탁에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올해 65살입니다. 한때 가족을 책임진다고 애쓰며 살았지만 결국 가정을 지키지 못했죠. 12살 어린 아내와 결혼해 딸 하나를 낳고 좁디좁은 고시원에서 살았습니다. 매일 얼굴 맞대다 보니 작은 일에도 부딪히기 일쑤였고 결국 7년 전부터 별거를 선택했어요. 아내는 딸을 키우며 혼자 살았고 저는 혼자 산으로 들어가 지냈습니다. 모든 게 허무해져 세상과 담쌓고 자연인처럼 지내며 마음을 달래던 중 청천벽력 같은 전화를 받았습니다. 딸아이가 임신 8개월 차에 위암 말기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이었어요. 숨이 막혀왔습니다. 담당 의사는 하루라도 빨리 수술을 권했지만 딸은 뱃속의 아이를 살리고 싶다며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아빠, 아이는 꼭 낳고 싶어요.
딸아이의 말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결국 의사와 상의 끝에 제왕절개와 동시에 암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수술 중 의사에게 급히 불려갔습니다. 딸의 암이 이미 뼈까지 전이되어 두어 달밖에 못 살 거라는 말을 듣는데 정신이 아득해졌어요. 그렇게 태어난 손녀를 처음 안았을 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병실로 돌아온 딸은 몸을 제대로 가누지도 못한 채 저와 아내의 손을 잡아주더군요.
아빠, 엄마, 나 떠나면 두 분만이라도 같이 살아주세요.
제 가슴을 후벼 파는 한마디였습니다. 딸아이는 기적적으로 7개월을 더 버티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뒤 아내와 저는 결국 딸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기 위해 다시 한 집에 살기로 했습니다. 같이 살다 보니 예전처럼 다툼도 있었지만 돌아보면 다 소용없는 일이더군요. 자연 속에서 지내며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왜 그렇게 아내와 티격태격하며 상처를 줬나 후회도 컸습니다. 지금 제 손녀는 8살, 초등학교에 다니며 잘 자라고 있어요. 산에 놀러가면 저를 졸졸 따라다니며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그런 손녀를 보면 딸 생각에 마음이 아려오면서도 힘이 납니다. 아내도 한 달에 몇 번씩 산에 같이 올라가 손녀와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이렇게라도 서로 보듬고 살아가는 게 딸이 남긴 진짜 선물인 것 같습니다. 자연인으로 살면서 깨달았습니다. 가족이란 결국 서로 조금만 양보하고 이해하면 되는 거라는 거요. 저는 앞으로도 아내와 손녀에게 더 잘하고 살 겁니다. 딸아이의 마지막 부탁을 잊지 않으면서요. 혹시 저처럼 가족을 잃고 후회하는 분들이 있다면 부디 지금이라도 용서를 구하고 다가가 보세요. 우리 가족이 앞으로도 화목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